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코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파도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네, 오늘은 첼모드를 한번 가볼까 해요. 사실 첼모드 영상을 이전부터 계획을 해왔는데 완전히 늦어버렸죠. 지금 11월 29일이고 이제 이틀 뒤면 12월인데 네, 큰일 났습니다. 아직 안 깬 첼모드가 많아서 영상을 좀 찍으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큰일이 났고, 현재 깨야 될 챌린지가 콜로세움, 그 다음 우기장, 투기장 4, 그 다음에 머신류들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같이 영상을 찍으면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제일 스테가 많이 들어가는 콜로세움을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어제 두 번을 실패해서 스테 400을 허망히 날려버리고 오늘 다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6시에 린트브룸 강림이 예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스테를 모아야 되는 상황이라 웬만하면 한 번에 클리어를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리더의 로마 디아블로스 스쿨드를 계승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뭘 계승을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원래 미각성 목녀무장을 계승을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계승을 하니까 이콤즈는 좋은데 딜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나무, 물, 회복, 삼색진을 찾다 스쿨드를 찾게 됐고요. 왜냐면은 아마츠마가츠치에도 먹힐 3개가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테티스를 계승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플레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동망 무기의 손가락 시간까지 확보할 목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로보로스의 각인이 계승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쉐, 프렌으로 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스봉만 안 걸리면은 웬만하면 깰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딜이 될지가 그게 좀 많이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한번 같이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사실 저는 어제까지 실패한 거를 되게 아깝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영상은 찍었긴 하지만 조금 좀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지워버렸거든요. 원래 같으면 그냥 NG식으로 해서 끼워 넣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렇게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laughs> 근데 어차피 비슷한 그런 메커니즘으로 죽은 거라 안 찍어도 이렇게 안 올려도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스네이크 아쿠아 당한 상태이고요. 자, 봅시다. 근데 일단 가는 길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나마 어려운 데가 넘버링 드래곤 나오는 부분. 그러니까 세븐자드랑 이제 팔룡이들, 에이트로스랑 아트로스가 등장을 하는 부분이 조금 고비이긴 해요. 근데 그 부분만 넘어가면 그렇게 중간에 어려운 구간은 없고요.
그냥 쭉쭉 진행해주면 됩니다. 그냥 어차피 76이라 콤보 걱정 딱히 안 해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 선제도 그렇게 위험한 구간 없고, 거기다 풍신류가 필요한 구간도 없고, 그나마 까다로운 게 케프리 아니면 미르 이 정도인데, 걔네들도 솔직히 말하면은 거의 패턴이 획일화가 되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지금은 가드브레이크를 발동하면 좋은데 가드브레이크를 할 만한 목드랍이 모자란 상황이네요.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한번 목드랍이 뒷골로 떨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럴 일은 없고요. 이걸 이렇게 되네. <laughs> 어둠 소울 캐리. 일단 모든 속성이 다 있죠. 네, 모든 속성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쇼부를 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어둠 드랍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 공격으로 가드 브레이크를 뿌려버리면 되니까 이용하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넘어갑니다. 아직까지는 순조롭고, 이 친구도 콤보 흡수를 사용하긴 하는데 76드랍판이니까 그렇게 무서울 거 없죠 또. 그래서 그냥 넘어가 줍니다. 예. <laughs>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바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laughs> 지금 제 서브들이 다 추가타를 갖고 있어요. 디아 빼고 다 추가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추가타 처리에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문제라면은 스봉이 모자란 건데, 근데 애초에 콜로세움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던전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콜로세움이 그냥 스탯만 좀 많이 들어서 힘들 뿐이지 그렇게 어려운 던전은 아닙니다. 추가타 나온 이후로 바로 호구가 된 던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전에 추가타가 없었던 시절에는 올파리온을 잡으려면은 한 60% 아니 한 40% 정도는 깎고 그라비티를 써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50% 아래로 날아오는 바락기를 안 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 없죠. 그냥 정말 바로 넘어가면 되니까요. 근데 바로 추가타 처리해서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어려울 거 없고, 방해가 두 개가 남아버렸네요. 나중에 판가리로 퉁쳐버리면 될 것 같고요. 네, 잠깐 끊었다가 왔어요. 네, 집에 그러게 누가 왔길래 봤더니 별거 아니고, 네, 그래서 대충 굴려서 한 대 맞았죠. <laughs> 이렇게 됐는데 가드브레이크로 넘어가면 되니까 큰 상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저도 모르게 터치펜을 들어버렸는데, 사실 제가 영상 찍을 때 터치펜을 안 쓰려고 하는 이유가, 터치펜을 들면은 그 영상 찍을 때 소리가 남아요. 아까는 들어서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사각사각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좀 나가지고 그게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는 쪽으로 하고 있고, 지금도 그냥 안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터치펜을 쓰면은 진짜 좀 편하긴 하거든요. 사실 저도 이제 랭던 굴릴 때는 진짜 터치펜 없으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진짜 편하고 진짜 쓸만해요. 그러니까 처음엔 좀 어색하거든요. 처음은 좀 어색하고 굴리다가 좀 삑사리 나가지고 간혹가다 콤보 끊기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 제외하면 정말 정말 쓸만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하필 하쿠니? 다섯 턴 흡수를 쓰는 하쿠입니다. 네, 하쿠도 역시나 패턴이 정형화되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무서울 건 없는데 귀찮아요. 네, 많이 귀찮습니다. 네, 일단은 하쿠가 한번 판갈이를 해줄 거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하쿠 때문에 풍신류를 챙겨야 되나? 그건 아니고요. 근데 그냥 사방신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풍신류를 챙기면서까지 저격해줄 필요는 또 없습니다. 그냥 귀찮은 친구가 하나 나왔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어둠 관련된 패턴을 사용을 할 거예요. 드랍판을 한번 가릴 건데, 그라를 먼저 쓰네요. 네, 그라를 쓴 뒤에 이제 어둠 드랍을 대량으로 만드는, 그러니까 어둠 일정한 구역을 초암흑으로 만드는 그런 패턴을 주로 사용을 해요. 그런 다음에 다시 또 그라비티 쓰고, 보통은 그런 식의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랍판을 미리 파악을 해 놓는다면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근데 저는 보통 그렇게는 안 하고요. 그냥 보이는 드랍 맞춰가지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회드랍은 보이기 때문에 회드랍은 같이 맞춰주고. 그러게요. 이거, 안 돼, 안 돼. 조금 아깝긴 했네요. 그래도 8콤보는 해냈고요. 이제 그라비티 한 번 더 날아오고요. 그라비티는 반감으로 막았고, 다시 암흑이 날아오는데 그때는 이제 흡수가 풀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딜을 넣어주시면은 되는데, 암흑 대처를 못하면 그거대로 의미가 없는 거겠지만요. 최대한 해봐야겠죠. 그래도. <clears throat> 호암조 암흑 드랍 생성이 되고요.
자, 봅시다. 봅시다. 회복이 이거밖에 없네요. 4, 5, 6, 7, 8. 네, 어쨌든 간에 8콤보로 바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마츠마에 계승된 테티스도 올라온 상태이고, 디아는 한 턴가량이 남아있네요. 리버티다. 제가 진짜 리버티 애증의 몬스터인데, 사실 콜로세움에서 등장하는 리버티는 그닥 무섭지가 않아요. 애초에 디아도 그렇고 먹힐 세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정된 콤보만 잘해주시면 한 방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친구가, 이 친구, 오케이, 좋아요. 잘 튕겨냈고요. 조작 시간이 감소되긴 하는데 감소돼도 11.5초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울 거는 또 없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콜로세움 좀 많이 가보면서 느낀 거지만, 이 스탯을 낮춰주든지 아니면은 보상을 상향해주든지 둘 중에 하나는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탯 200으로 가기엔 솔직히 너무 많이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예전에 좀 잘 깼을 때는 그나마 이제 이걸로 랭업이 계속해서 됐기 때문에 돌았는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니까 또 의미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제가 고비라고 말씀을 드렸던 세븐자드와 에이트로스 구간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사실 세븐자드는 독만 잘 막아주면은 호구인데, 근데 이게 독막이 일을 잘할지 모르겠어요. 어제 한 판은 일 진짜 잘하고 한 판은 일 진짜 못하고 그랬거든요. 오늘은 어떻게 될지. 아까 보니까 일 좀 잘하는 것 같던데. 템퍼러리 스텔스, 헬포이즌 클로. 좋아요. 오늘은 좀 일 잘하는 기믹으로 갈 건가 봐요. 그런 컨셉 잡는 거, 네, 아주 좋다고 해야 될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도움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무효화를 최대한 맞춰줘서 데미지 안 넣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하고, 어전시 미믹, 베놈클로. 좋아요. 잘 튕겨냈어요. 여기서 이제 바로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넘어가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잠깐, 실수 좀 했는데, 그래도, 네, 낙차가 다행히 또 떨어져 줬네요. 네, 14콤보까지. 그래서 넘어갑니다. 그래도 고비는 하나 넘겼어요.
리버스 그랑. 리버스 그랑도 패턴이 정형화가 되어 있어요. 한 턴, 첫 번째 턴은 아무것도 안 하고요. 다음은 두 번째 턴에 공격을 한번 하죠. 공격이 뭐가 올지 패턴은 랜덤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한 번에 공격이 날아옵니다. 그래서 한 번에는 일단 경감 띄워서 막아주고요. 자, 다음 날아오는 공격을 보면은 캐틀 뮤틸레이션이 날아왔네요. 어둠으로 변환이 됐고, 이제 그 다음은 50% 반감을 써요. 때문에 한 턴 넘겨주면은 반감을 쓰고 이제 잡아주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패턴이 정형화되어 있는 친구들은 그 패턴을 미리 좀 숙지를 해두시면은 많이 도움이 돼요. 케프리라든지 이런 친구들도 애초에 좀 패턴이 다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정형화된 패턴을 알면은 대처하기가 더 쉬워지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헤드랍 너무 많이 집어먹은 것 같은데 조금 불안하네요. 15스테이지. 네, 불안하다 했더니 이렇게 되면 한 턴 맹독 뒷구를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플레나를 써서 넘어가야 되는데 플레나 사실 좀 아끼고 싶거든요. 근데 항상 이런 게 있긴 해요. 아끼고 싶을 때 아꼈다가 죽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쓸지 아니면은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 되는데, 그러게요. 콤증이 모자라서 죽는 경우가 있을까요? 쓰죠 그냥. 네, 이렇게 스킬 아끼는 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스킬 아꼈다가 좀 피본 경험이 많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스킬 아꼈다가 유쾌한 경험이 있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한 방에 잡는다는 보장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번 써보고요. 네, 한 방에 넘어가네요. 좋아요. 다음 16스테이지 케프리가 등장을 했습니다. 케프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첫 턴에는 이제 그 띠내성, 그러니까 띠 그 뭐야 조작 불가와 함께 제일 오른쪽 열을 변환을 하는 그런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먼저는. 그리고 그 다음이 방해 드랍이 남아있으면 독드랍으로 변환을 하고, 아니면은 이제 어둠 드랍을 뿌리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방해를 모두 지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둠을 뿌리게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하면은 되겠죠? 5, 6, 7, 8. 네, 어쨌든 경감을 띄우는 게 제일 먼저이기 때문에 경감 띄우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양천신광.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둠을 뿌리고요. 여기서는 이제는 그걸 뿌리죠. 강무. 그렇기 때문에 딱히 배수 띄워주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헤드락 좀 내릴 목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스카라브의 천이. 그 다음에 세 턴을 추가로 더 버텨주는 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드랍 정리해주면서 일단은 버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맨 윗줄을 이번에는 조작불가 상태로 만들고 맨 밑줄에 아까의 패턴을 사용을 하죠. 그래서 사실 이게 뒷구 잘못 뜨면은 진짜 죽기 딱 좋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한데 5, 6, 7, 8. 네, 일단은 보죠. 네, 딱 절반 정도 달았네요. 양천신과. 그 다음에 데미지 격감을 써요. 근데 솔직히 데미지 격감 상황에서는 바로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충 드랍 정리 한 번만 해주겠습니다. 아사무스의 신이 3턴 동안 데미지를 격감하고 강무가 해제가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넘어가 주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끝이 다가워져 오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만 잘 대처하면 되는데 디아의 계승도 다 올라왔고요. 아그니는 사실 아종이면은 리더 체인지를 쓰기 때문에 조금 귀찮은데 아마 아종이 아닌 상황에서는 쉽죠. 네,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콤보만 착실히 잘해주시면 넘어갈 수 있는 게 아그니고요. 이렇게 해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소급을 두 개를 갖고 왔는지가 이제부터 설명이 될 예정인데, 먼저는 기조사가 등장을 하죠. 기조사를 대처하기 위해서 로쉐를
壊してあげる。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덜 귀찮게 깰 수 있는 방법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너무 제가 버벅거리고 있네요. 뭐 하는 거지? 네, 이렇게 해서 풀콤이네요. 이렇게 해서 기조사 넘기고요. 좋아요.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게 머시네라면은 소급을 하나 더 써야 돼요. 와, 어제부터 계속 머시네라만 나오네. 거대한 기계몸. 그럼 여기서 이제 아마츠마가츠치에 계승한 테티스를 사용을 해서 넘어갑니다. 참고로 얘 근성 있어요. 그래서 근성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머시네라는 근성이 없는데 콜로세움 머시네라는 초월 머시네라라서 근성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뒷구도 잘 떠주네요. 근데 헤드랍이 살짝 모자란데 일단은 처음에는 세라피스가 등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세라피스를 현재 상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잠금 드랍이 떨어지는 디버프를 사용을 하죠. 여기서 불드랍만 한번 쭉 지워서 회드랍이 좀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네, 이 정도면 충분하죠. 에너지 충전? 머신 글레어 상관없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추가타 처리해서 바로 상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면 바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금 드랍이 개인적으로 많이 떨어지면 안 되는 상황인데 다행히도 많이 떨어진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 진화합니다. 이제는 올파리온을 상대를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올파리온이라고 자기소개를 하고요. 다음에 파라디소 퓨마 6콤보 이하의 공격을 흡수를 합니다. 이제 계승해준 스쿨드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딜이 모자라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진짜 딜 또 모자라면은 저 또 계산 다시 해야 되고 또 복잡해지거든요. 이번엔 제발 잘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2, 13, 14. 오, 좋아요. 뒷구 잘 떠줬어요. 좋아요. 될 것 같은데 이번엔? 아, 네, 드디어 이렇게 해서 콜로세움 챌린지 모드 클리어를 합니다. 답은 스쿨드였네요. 네, 답은 스쿨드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법석 하나 획득을 하고요. 사실 보상이 이게 애매해요. <laughs> 이게 땅 시리즈도 하나 주고 B도 주고 보옥도 주고 거기다가 이거는 이제 그 머시네라가 직접 드랍을 하거나 머리를 주거나 둘 중 하나인데, 그리고 올파리온 파츠를 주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올파리온 파츠가 상당히 가치가 낮아지긴 했어요. 근데 뭐 트레이드 초창기에 나왔을 때보다는 그래도 나름 예전엔 높은 편이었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획득을 했고요. 콜로세움 클리어를 합니다. 어제 딜이 모자라서 상당히 애를 먹었는데 스쿨드를 계승하니까 역시나 머신킬러가 달린 애들로 공격하는 게 훨씬 나았던 것 같네요. 사실 해야 될 게 많아요. 네, 지금 초월 극한의 투기장이나 극한의 투기장도 그렇고 안 깬 게 좀 있어가지고 이거를 다 깨야 되는데 언제 깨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건 다 깼는데 제일 어려운 것들만 남았어요. 지금 머신 아테나, 기계장치 고에몬, 극한의 투기장은 운명의 세 바늘 남았고 초월 극한의 투기장도 남았는데 이것도 클리어하게 되면은 제가 또 영상 같이 찍으면서 이야기하면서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마 제가 6시 이후에 린트블룸 강림 또 클리어해서 올리게 될 것 같은데 그때는 아마도 논토킹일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나중에라도 같이 얘기를 하면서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때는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보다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